제가 지금 나와 있는 이곳은 인천의 대표적인 원도심 동구 배다리 일대입니다. 이곳에 이 최신 VR 기술을 접목한 체험센터가 방학을 맞은 학생들의 방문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과연 어떤 볼거리가 있는지 오늘의 현장이 직접 체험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맞춰 움직이는 의자에 앉아 VR 기기를 착용하면 마치 롤러코스터를 타는 듯 아찔한 느낌이 듭니다. VR 기술을 이용해 가상으로 패러글라이딩을 재현한 기구 역시 실제 하늘을 날고 있는 것처럼 사방이 파란 하늘로 가득합니다. 지난 2016년 12월 문을 연 실감 컨텐츠 체험관 탐은 인천 테크노파크와 동구의 관광문화 활성화 사업으로 인천의 대표적 원도심인 동구 배다리 인근에 자리 잡았습니다. 가상현실 VR 기술에 인천의 역사를 접목한 체험시설로 이곳을 찾은 방문객들에게 체험을 통해 인천의 역사를 배울 수 있게 꾸몄습니다. 지하 1층부터 지상 3층까지 총 20여 개의 체험시설과 약 35개의 VR 컨텐츠를 갖춘 탐은 타 지역에서도 방문할 정도로 다양한 가상현실 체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인터넷 보고 찾아서 왔습니다. 저 멀리서 왔는데 이런 뭐라 그럴까 체험 공간이 있다 그래서 멀리서 얘기 조퇴까지 시켜가면서 왔습니다.
어디서 오셨어요?
평택에서 왔습니다. 평택에서. 예.
와보니까 어떠세요?
다양한 기구도 많고 3D 체험관이라 확실히 일반 다른 게임하고 틀린 것 같아요.
뭐가 제일 재밌었어요?
오토바이.
1층에 있는 그거 비행기 타기요.
특히 3D 영상을 이용해 기차를 타고 과거의 인천을 여행하는 컨텐츠와 인천의 각종 역사와 상식 등 퀴즈를 풀어야 나올 수 있는 방탈출 시설은 사전에 미리 예약을 하고 이용해야 할 정도로 인기가 좋습니다. 또한 인천 상륙작전을 모티브로 한 슈팅 VR과 바이크를 타고 미래 세계를 질주하는 것 같은 VR은 방문객들의 호기심을 자극합니다.
그러니까 인천시랑 그 문화체육관광부 그리고 인천시의 동구랑 함께 유휴공간을 활용한 이제 실감 콘텐츠 체험관을 이제 만들었고요. 인천에 대한 정보와 뭐 과거에 대한 역사, 자원들을 어떻게 전달할 수 있을까라는 고민 중에 요새 한참 트렌드하고 이슈되고 있는 뭐 HMD 그리고 실감 VR 콘텐츠들을 활용해서 조금.
개관 후 약 2년 7개월 동안 누적 방문객은 3만 5천여 명으로 방학이나 휴일 등에는 시설 이용률이 매우 높습니다. 운영은 매주 월요일과 추석, 설 연휴를 제외한 매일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5시 반까지 이용 가능하며 요금은 청소년 기준 10,000원이지만 인천 시민과 동구 주민은 최대 50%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실감 컨텐츠 체험관 탐의 관리 운영 주체인 인천 테크노파크는 VR 체험관을 유동인구가 적은 원도심에 조성해 낙후된 지역과의 상생 발전을 꾀했습니다.
유휴공간 그리고 원도심 활성화라는 측면으로 저희가 체험관을 접근을 하게 되었고요. 그러니까 원도심에 이제 이러한 기술을 통해서 아이들이 방문을 하고 그 아이들이 방문하면서 가족들도 함께 방문을 할 거고, 그를 통해서 어떻게 보면 지역 상권, 지역 경제 활성화라는 측면도 저희가 그런 측면에서 고려를 해서.
이미 차세대 멀티미디어로 자리 잡은 가상현실. 실감 컨텐츠 체험관 탐은 학생들에게는 최신 기술을 체험하고 상상력을 기를 수 있는 장을 제공하고 지역에는 원도심 활성화와 상생 발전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고 있습니다. 인천의 과거와 미래를 동시에 만날 수 있는 실감 컨텐츠 체험관 탐. 여름방학을 맞은 학생들의 발걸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현장 이용훈입니다.
1막보다 화려한 인생 2막 제2회 50플러스 액티브 시니어 축제 참가자를 모집합니다. 참가 자격은 만 50세 이상, 만 69세 이하로 구성된 액티브 시니어 동아리 단체로 8월 2일 금요일까지 예선 접수하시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인천일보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세요. 그레이 네상스를 꿈꾸는 액티브 시니어들의 도전을 기다립니다.